무엇이 진짜 믿음일까요? 무엇이 진짜 믿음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이런 제하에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 칠월 하프타임을 가지고 난 다음에 지난주죠. 팔월 첫 주에는 우리가 소망, 사랑에 관한 말씀을 나눴어요. 지금 교회적인 이야기를 팔월 달에는 여러분들과 나누고 있는데요. 교회 공동체는 사랑의 공동체다. 믿음, 소망, 사랑 항상 함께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어떤 은사보다도 큰 은사가 사랑일 줄 믿습니다. 교회의 기초는 사랑입니다. 우리의 믿음, 우리의 구원의 시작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으로 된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이 십자가에 부어졌기에 오늘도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가 임했다는 것이죠. 사랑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셨죠. 하나님을 내 목숨을 다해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십자가 정신, 그것은 바로 사랑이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 신앙의 온도는, 믿음의 온도는 사랑의 온도와 같다. 오늘 내가 믿음이 있다 하면서 사랑이 부족하다면 하나님 앞에 그 사랑을 구하시고 더 깊고 넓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우리가 깊이 들어가 그 사랑을 체험할 때 여러분, 사랑도 받은 사람이 사랑할 수 있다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몸소 깨닫는 은혜가 있어서 내가 이처럼 사랑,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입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될 때 비로소 내 옆에 있는 지체들, 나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을 사랑의 손길로 붙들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시간은 믿음에 관한 얘기를 좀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 교회 공동체는 믿음이 우선일 겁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모이는 이유가 믿음 때문에 모인 거예요. 오늘 예배를 드리는 이유도 믿음 때문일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해요. 믿음은 아는 것이라고. 여러분, 성경을 알고 있죠. 수많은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성경 말씀, 오늘 사도행전 일 장의 말씀을 딱 펴놓고 읽어보면 말씀을 우리가 설교를 너무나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잘 알아요. 그런데 여러분, 아는 것은 믿는 것이 아닙니다. 아는 것은 지식이에요. 아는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에 대한 오해를 우리가 한번 먼저 풀고 오늘 말씀 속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믿음은 아는 것이 아니에요. 지식은 믿음이 아닙니다. 심지어는 교회를 안 다닌 사람이 교회를 더 잘 알아요.
여러분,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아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은 믿음을 어떻게 갖냐면 오늘 내 삶에 닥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믿음을 가져요. 경제 문제라든지 건강 문제라든지 아니면 가족 간의 불화라든지 인간관계라든지 비즈니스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수단으로 믿음을 갖는다는 거죠. 사고를 당해서, 이기지 못한 사고를 당해서 죽음의 고비를 사선을 헤매다가 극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 우리 주변에서 쉽게 만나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도 은혜죠. 여러분, 사고를 당하든지 예기치 못했던 사건을 만나서 하나님 앞에, 그 은혜 앞에 나올 수 있는 것도 은혜예요. 그런데요, 믿음은 문제 해결이 아닙니다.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한 수단이 믿음이 아니라는 점, 여러분 오늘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라요. 또 많은 사람들은 믿음을 이렇게 오해합니다. 소망이다. 천국에 대한 소망, 미래에 대한 소망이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소망이 나쁜 것은 아니에요. 소망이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아요. 그런데 소망은요, 오늘의 우리 현실 앞에 쉽게 꺾인다는 사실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소망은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 안에서 소망이 나오는 것이지, 소망 그 자체가, 바램 그 자체가 우리의 소원이 믿음이 아니라는 점, 여러분 먼저 기억할 필요가 있다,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진짜 믿음이 뭔가? 여러분 한번 오늘 말씀을 듣기 전에 여러분 한번 스스로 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이 뭐예요? 여러분, 믿음이 뭡니까? 여기에 대한 답을 가지고 오늘 말씀 앞에 서보자는 거예요. 믿음이 무엇인가? 그것도 진짜 믿음. 각자 여기 여러분들에게 제가 물으면 오늘 나름대로 한 열 개 이상은 대답이 나올 거예요. 믿음이 무엇이다, 믿음이 무엇이다. 그런데 진짜 믿음이라는 것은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믿음이 뭐냐? 성경적인 믿음. 우리가 갖고 싶은 믿음, 우리가 바라는 믿음도 귀하지만 성경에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믿음, 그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떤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지금 교회 수준이, 영적인 믿음의 수준이 자꾸 낮아진대요. 왜냐하면 오늘 성도들이 교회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강력한 회개의 말씀, 권면의 말씀 듣기를 싫어하니까 자꾸 문턱을 낮춘대요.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 이래도 괜찮아. 다 오케이, everything okay. 어? 우리가 복음 안에 있으면 이래도 괜찮아, 저래도 괜찮아. 다 문턱을 낮춘다는 거예요. 옛날에는요, 사실은 그게 높았어요. 믿음 생활하면요, 신앙생활하면 거추장스러운 게 많았어요. 못하는 게 많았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다 괜찮대요. 이래도 괜찮다, 저래도 괜찮다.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 믿음의 결국인데, 목적인데, 여러분 구원을 받는 것은 장로님이 저 집사님보다 믿음 더 좋아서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저 김 집사가 박 집사보다 믿음 좋아가지고 더 믿음 좋고 더 기도 잘 나오고 예배 잘 참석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구원의 기준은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리 우리가 관계를 좋게 하기 위해서, 기분 좋게 하기 위해서, 시험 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단계를 아무리 문턱을 낮추고 낮춰도 그건 소용이 없어요. 하나님이 정하신 문턱이 높으면 우리는 그 수준을 넘어서야 돼요. 하나님이 정하신 그 기준에 맞지 않으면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 기준이 뭐예요? 성경 아니에요? 아무리 여기 목사가 우리 장로님들 기분 좋으시라고 비유 맞춰가면서 설교해도 의미 없어요. 성경의 기준에 맞아야 돼요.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믿음을 가져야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한다는 거예요. 왜요? 구원의 기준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아니 세상이 교회를 지탄하고 비난하는데 이유가 뭐예요? 교회의 문턱이 너무 낮아졌기 때문에 그래요. 옛날에 교회 안 다니는 사람, 믿음 없는 사람들 교회는 인정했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 믿음 있는 사람들 인정했어요. 내 믿음은 없지만. 왜 그랬을까요? 나름대로 구별됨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거룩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요즘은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매한가지니까. 다른 점은 주일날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거 말고는 다를 게 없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향해서 지탄하는 거예요. 비웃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뭔가 거룩하고 거룩하고 뭔가 특별해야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존경하고 우러러보는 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세상의 삶이 있고 또 우리가 현실이 있지만 오늘 말씀의 기준을 잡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하는 그 구별됨이 있을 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달리 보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영향력이에요. 크리스찬이 말 잘해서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진짜 성경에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그 믿음의 길을 갈 때 세상 사람들은요, 자기는 그 길을 못 가도 리스펙을 하는 거예요. 야, 그래, 크리스찬들, 그래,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달라도 뭐가 달라? 여러분, 그런 선한 영향력이 말없이, 여러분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여러분이 각자 서 계시는 삶의 현장에서 그런 선한 영향력이 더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답을 먼저 내리고 말씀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믿음은요, 붙드는 거예요.
할렐루야. 한번 따라 하실까요? 믿음은, 믿음은 붙드는 것이다. 쉽게 말해서 붙잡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거 물통을 딱 제가 잡고 있잖아요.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잡고 있는 거. 자, 그럼 뭘 붙잡는 게 믿음이냐? 여러분, 무엇을 붙드는 게 믿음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게 믿음이다. 이게. 지난 주간에 우리 새가족 모임 때 그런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에 대한 얘기를 좀 우리가 나눴었는데, 당신은 어떻게 구원받으셨습니까? 당신은 어떻게 구원받으셨습니까? 이게 쉬운 질문 같지만 깊이 있는 질문이에요. 나는 어떻게 구원받았는가? 여러분, 구원은요, 우리가 뭘 어찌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구원은요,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요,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약속이, 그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약속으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이 성경 육십육 권을요, 둘로 쫙 나누어 놓으면 구약과 신약이거든요. 구약이 몇 권이에요? 서른아홉 권. 그러면 신약은 몇 권이에요? <laughs> 이십칠 권이잖아요. 그죠? 삼, 구, 이십칠. 그래서 육십육 권이 성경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구약은 예언이고 신약은 성취예요. 다시 말해서 약속과 성취로 이루어진 것이 성경이라는 거죠. 이 얘기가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그 약속과 성취 사이에 있는 거예요. 약속, 다시 말해서 성취된 약속과 성취될 약속, 이미 이루어진 약속, 그리고 앞으로 이루어질 약속 사이에 우리의 믿음이 있다니까요. 아멘입니까? 구원도요, 약속대로 받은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셔서 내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대요. 그가 죽으시고 다시 사신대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도말하시고 해결하시고 그의 부활과 함께 우리에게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거예요. 약속하셨죠. 약속. 그 약속을 누가 이루셨어요? 당신께서 약속하신 분이 이루신 거예요. 내가 약속을 이룬 게 없어요. 우리는 그 약속을 믿음으로 받아들였을 뿐이에요. 예수 십자가가 나의 구원이 되었다. 나의 생명의 길이 되었다. 내 인생의 모든 죄를 다 사하셨다. 이 약속을 믿어, 믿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구원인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엄밀히 말해 볼게요. 여러분의 믿음, 받아들이는 믿음이 중요합니까? 그 약속을 이루신 것이 중요합니까?
예? 우리가 믿음으로 안 받아들인다고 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구원의 길을 안 여신 게 아니에요. 내가 믿든 안 믿든 예수님은 그리스도의 사역을 완성하셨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내 믿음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어찌해서 우리가 그 약속이 믿어졌냐 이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세상에 잘난 사람, 똑똑한 사람 그리 많은데 우리가 어찌하다가 이 사실이, 이 약속이 성취된 이 복음이 믿어지냐 이거예요. 여러분 뭐 저기 하버드 나오고 예일대 나오고 그렇게 똑똑하고 여러분 잘나서 공부 많이 해서 이 믿음이 갖게 됐습니까? 아니잖아요. 세상 사람들, 그 똑똑한 사람, 잘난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고 안 믿어진다니까요. 여러분, 안 믿어지는 게 정상 아니에요? 어떻게 처녀가 아들을 낳아요? 여러분, 처녀가 아들을 낳아요? 처녀가 어떻게 아들을 낳아요? 예? 처녀는 아들을 못 낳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보라, 처녀가 아들을 낳으리니 이 그 이름을 예수로 하라. 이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다. 이미 태어나기도 전에, 수백 년 전에 그 이름이 예언됐잖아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예언된 말씀이 성취되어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거거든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정확합니다. 예언된 말씀이 성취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믿음은요 다른 데서부터 시작된 게 아니에요. 그 약속이 성취된 것을 보고 믿음을 갖게 되고, 그리고 이 믿음은 앞으로 성취될 약속을 바라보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이런 말씀이 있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니. 여기서 바라는 것은 우리의 바람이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예언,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바라는 거예요. 그것이 뭐가 된다? 실상이라는 거예요. 실상. 세상은 허상을 쫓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 실상을 바라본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예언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멘입니까? 그래서 믿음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약속을 붙드는 것이다. 자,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오늘 붙들고 있는 약속은 뭡니까? 여러분이 붙들고 있는 약속은 뭐예요? 네? 여러분이 약속, 뭐 어떤 약속을 붙잡고 있냐 이거예요. 저 뒤에 있는 한 여성분은 부흥을 약속으로 붙잡고 있답니다. <laughs> 우리 교회 부흥, 하나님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기도하니까 막 계속 부흥의 불길이 솟아오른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그래서 어제도 부흥회 갔다 왔어요, 은혜 한인교회. 예.
우리 교회도 곧 부흥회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큰 교회만 부흥회 합니까? 우리 교회도 부흥회 할 수 있어요. 아멘입니다. 막 이 오렌지 카운티에 있는 모든 교회 성도들이 막 은혜 하나님께서 부흥회를 계속 하니까 그 교회로 계속 부흥회 참석하려고 하는 거예요. 전 그럴 때마다 배가 좀 아파요. 우리 교회에서도 왜 부흥회를 못하냐? 여러분, 우리 교회 부흥합니다. 지금 부흥의 열매로 여러분 지금 앉아 계시잖아요. 여러분의 부흥의 불씨예요. 우리 교회가 부흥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오늘 장로님 기도 들어보세요. 여러분, 문제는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목사인 저에게도 적지 않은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놀라운 계획을 갖고, 갖고 계시면서 그 문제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 나중에는 다 간증거리로 바뀌는 거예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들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 하나님은요, 아주 고집스럽게 내가 한 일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싶으신 거예요. 하나님은요, 요셉이 한 일이다, 다윗이 한 일이다, 바울이 한 일이다, 이것을 하나님 원하지 않으세요. 그건 다 내가 한 일이야. 하나님은 그런 욕심이 좀 있으신가 봐요. 하나님은 다 내가 했다, 내가 했다, 내가 했다. 우리 교회 역사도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거기에 여러분 숟가락 하나 얹는 거예요. 믿음으로 숟가락을 올리는 자마다 여러분이 기쁨과 감격의 주인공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다. 자, 그러면 약속을 붙드는 것이 믿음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럼 약속이 뭐예요? 그게 복음이에요. 여러분, 약속이 복음이라는 거 아세요? 복된 소식이 뭐냐 이게? 복된 소식. 뭐가 good news냐? 하나님의 약속이. 저는 이번에 미국 대통령이 누가 될지 모르지만 누군가가 대통령이 돼서 공약을 딱 세웠으면 좋겠어요. 지금 미국에 와 있는 많은 이민자들, 그동안에 마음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모든 이들 사면하노라. <laughs> 아니, 왜, 왜, 왜 박수, 왜 박수를 치세요? <laughs> 이거보다 더 복음이 어디 있어요? 복음. 예를 들어 막 신분 때문에 애, 애달고 밤잠을 설치고 늘 고통 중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얼마나 기쁘겠냐 이거예요. 이게 복음 아니겠어요? 근데 그 누구의 약속이에요? 대통령의 약속이에요. 대통령의 약속은 아무렇게나 하면 안 돼요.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면 안 돼요. 막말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런데 하물며 일국의 대통령, 미국의 대통령도 자기 약속을 지키거늘 하나님은, 하나님은 만유의 주가 되신 하나님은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을 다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복음이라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이에요. 말씀이 약속으로 우리에게 주어졌다? 그 약속은 반드시 지킨다니까요. 그래서 그 약속이 복음인 거예요. 그렇다면 믿음은 약속을 붙드는 것인데 그 약속이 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 그 복음에 대한 반응이 믿음이 아니냐. 여러분, 여러분 오늘도 주시는 말씀 앞에 어떤 반응을 보이십니까? 그냥 말씀을 듣고 아, 그런 말씀이구나 아는 것으로 그치면 믿음 아니라고 그랬어요. 오늘 은혜 받았어. 뭔가 설교 시간에 예배 시간에는 뭔가 감동이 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돌아서면 도루묵이야. 그 믿음 아니에요. 뭔가 말씀을 받았으면 그 말씀이 가슴 절절하게 남고 그때부터 기도가 시작될 때 진짜 그 믿음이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는요 기도의 전초전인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내게 주어질 때 그 말씀 속에서 약속을 딱 붙잡고 한 주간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믿음 생활이다 이거예요. 믿음 생활은 교회 생활 아닙니다. 한 시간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게 끝이 아니에요. 오늘 이 예배 시간에 주시는 말씀을 약속으로 딱 부여잡고 한 주간을 월요일부터 기도하면서 걸음걸음마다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냐 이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요 한 주간 한 주간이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가요 오른손을 아침마다 일어나가지고 백 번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 오른팔만 이렇게 두꺼워질 거예요. 예? 운동할 때 근육이, 근육은 쓰면 쓸수록 강력해지잖아요. 강해지잖아요. 만약에 내가 오늘 월요일 날 기도하고 수요일 날 기도하고 목요일 날 기도했어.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여러분, 말씀이 어떻게 되겠냐 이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어떻게 되겠어요? 예? 근데 오늘 딱 예배 드리고 말씀을 드릴 때는 막 너무 신나고 기쁜데 밥 먹고 나면 이게 <laughs> 다 사라져 버리네. 응? 뭘 들었는지도 몰라 잘. 말씀 제목이 기억이 안 나요. 이걸 계속 반복하고 있으면요, 여러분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어떻게 말씀을 먹고 싸냐 이거예요. 여러분 너무 저급하죠. 말씀을 먹고 싸지 말라 이거예요. 어떤 사람은 말씀 먹고 설사가 나는 사람도 있어요. 탈이 나는 사람도 있다 이거예요. 여러분, 말씀은 먹고 싸는 게 아니에요. 말씀은 들을 때 약속으로 붙드는 것이다. 진짜 약속을 붙잡은 사람은 기도가 시작돼요. 그래서 사실은 예배가 딱 끝나고 나면, 축도가 끝나고 나면 그 자리에 서서 여러분 오늘 내가 받은 말씀의 약속이 무엇이고 그 약속을 붙잡은 내 기도 제목 한 줄을 정리하는 게 진짜 귀한 거예요. 사십 분 설교 들은 것보다 그 말씀 속에서 하나 내 마음에 감동이 됐던 하나님의 음성을 붙잡고 기도 제목 한 줄을 정리하는 게 진짜 귀한 거예요.
여러분 꼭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입니다. 저는 오늘 두 가지만 얘기하고 마칠게요. 시간 다 됐기 때문에. 오늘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은 사도행전의 출발점이에요. 사도행전은 전도행전, 성령행전, 교회행전, 제자행전, 뭐 여러 가지 이름을 붙일 수 있어요. Acts예요, Acts. 움직임이 있다는 거예요. 믿음은요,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은 믿음을 온전케 한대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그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말씀이 사도행전이라고 보여요. 여러분, 사복음서 뒤에 사도행전이 붙어 있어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그 뒤에 사도행전이 붙어 있잖아요. 원래는 성경을 쓴 기록 연대를 보면 복음서 다음에 사도행전이 아니에요. 원래 신약 성경은 서신서부터 기록했어요. 서신서. 그 중에서 가장 먼저는 데살로니가 전서가 가장 먼저 기록되었고, 여러 서신서가 기록된 다음에 사복음서가 기록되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이 기록됐어요. 연대기로 말하면, 기록된 연, 우리가 연대로 말하면. 근데 왜 배열을 이렇게 해놨을까요? 왜 사도행 신약 성경을 복음서부터 배열해놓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을 갖다 붙이고 그 다음에 서신서를 붙이고 왜 요한계시록을 붙여놨냐 이거예요. 여기에 비밀이 있어요. 성경을 이렇게 배열해 놓은 이유는 사복음서에서는 복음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복음이 뭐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게 바로 복음이에요. 자, 그러면 사도행전이 그 뒤에 붙어있는 이유가 뭐예요? 그 복음을 들은 사람이 반응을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복음을 깨달은 사람이 이제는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사도행전이라는 거예요. 예수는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부활하셨어요. 사도행전의 시작이 뭐예요? 그분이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함께 읽었잖아요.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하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고난이 뭐예요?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사복음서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나버렸다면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부활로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가 그리스도죠. 예수만 그리스도죠. 오늘 이 복음 앞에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의 걸음, 행적이 사도행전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행전에서 우리에게 던지는 두 가지 메시지가 있다. 하나는 뭐냐? 성령을 받으라는 거예요. 성령을 받으라는 거예요. 지금 예루살렘의 핍박이 고조되어 있습니다. 그냥 잡히면 죽는 거예요. 그런데 다 두려워서 벌벌 떨고 예루살렘을 떠나려고 할 때에 오늘 사 절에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시는 거예요. 누가요? 부활하신 주님이, 십자가에 죽었다가 부활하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그 약속이 뭐예요? 성령이에요. 성령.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부활하신 주님이 약속을 남기신 거예요.
여러분, 약속을 붙잡은 사람은 기도를 시작합니다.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뭐라고 있어요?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딱 십 일 기도했어요. 예수님은 이 말씀을 남기시고 승천하셨죠. 그리고 이 약속을 붙잡고 딱 십 일 기도했는데 오순절날이 이름에 사도행전 이 장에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이 강림하셨다는 거예요. 약속이 성취됐죠. 여러분, 성령을 받으셔야 돼요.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는데 나는 아직 성령을 받지 못했다. 나는 아직 성령을 받지 못한 것 같다. 성령을 받았다는 것이 구원받았다는 증거예요. 내 안에 성령이 계신다는 것이 아직도 믿어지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아직 구원을 못 받은 줄도 몰라요. 여러분, 기분 나쁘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도 이 한 시간 예배 드리는데 내가 구원과 상관없고 성령과 상관없는 사람이라면 얼마나 큰일이에요. 그리고 성령을 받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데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 성령을 받으세요. 그리고 증인이 될 겁니다. 오늘 이 말씀 여러분 마음에 담으세요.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 없어요. 오늘 사도행전의 말씀을 기록하면서 누가는 우리에게 전하고 있어요. 부활하신 주님의 말씀의 분부다. 성령을 받아라. 성령을 받아라. 예수를 주라 고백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은 가장 귀한 성령을 주신대요. 성령을 받으면요, 여러분의 삶은 비로소 신앙생활이 시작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내가 가고 싶은 길로 못 가요. 성령이 나를 이끄시는 대로 살아야 돼요. 그게 진짜 신앙생활인 거예요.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거는 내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한 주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하나님이 내 마음에 감동 주시는 대로, 믿음 주신 대로, 나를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삶은 성령과 함께 할 때 가능한 거예요. 그런 사람을 두고 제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시작은 성령으로, 신앙생활의 지속은 제자로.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